오늘 말씀 제목은 삶으로 예배드리라 라는 그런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어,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대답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 성경적으로 말하면 히브리서에서 믿음이라 그랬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그럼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사람, 가장 보고 싶어하는 사람, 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은 누구를 찾으신다 그랬죠? 요한복음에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렇죠? 이 두 구절만 그냥 딱 조합해 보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사람 과연 누굴까? 믿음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언제나 예배 시간을 사수하고 일평생 특별히 주일 성수 늘 지켜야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예쁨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배가 참 중요합니다. 과연 예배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성경은 딱 이렇게 표현은 안 하지만 두 군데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 모여서 순서와 절차를 갖고 시간을 갖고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지켜보십니다. 특별히 주일 예배죠. 지금 드리는 주일 예배, 오후 찬양 예배, 수요 예배, 새벽 예배. 장수 지역의 공동체, 우리 장수교회 공동체가 함께 시간, 정한 시간에 모여서 순서와 절차를 갖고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찾으십니다. 또 한 군데서 예배를 드리라는데 그건 교회 밖에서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된다라고 그런 뉘앙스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밖에서 예배를 드린다. 뭐 유치부들이 한누리 전당 가서 야외에서 드리는 예배를 말할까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예배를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니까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지금 드린 말씀입니다. 여기서 몸이란 우리의 전 인격을 말합니다. 우리의 사상, 우리 생각, 우리 가치관, 또 우리 이념, 우리의 감정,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갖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이 예배 시간만 그 인격이 작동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은 어디 있을지라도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 지역사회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내 인격이 움직이니 이 인격을 갖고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일상을 살아가라 라는 것이 오늘 본문 안의 말씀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럼 또 하나 질문입니다. 이 예배가 끝나고 나서 다음번 예배가 어디, 언제 있습니까? 내일 새벽 새벽 예배죠? 아니면 수요 예배입니까? 예, 그렇게 말씀하는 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곧 돌아가서 가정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예배의 삶이다. 이게 오늘 설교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동안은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왔을지라도 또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왔을지라도 내가 앞으로는 내 가정이 곧 교회요, 내 직장이 곧 교회요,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시장에서 만나든 길거리에서 만나든 그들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앞으로 믿을 앞으로 예정 성도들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받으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예배의 삶을 과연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안에서 드리는 예배는 주일부터 새벽 예배, 수요 예배 열심히 잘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교회 밖에서 드리는 예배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게 드릴 수 있을까? 오늘 말씀에 의해서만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절 말씀의 앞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일상을 속에서 예배 같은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의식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생각이 행동을 낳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뭘 본받지 말라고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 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수도 없이 많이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가장 큰 이 시대의 특징, 세상의 특징, 뭘 쫓죠? 물질을 쫓죠. 물질 만능주의가 세상의 큰 특징입니다. 또 하나 뭡니까? 남자분들도 그렇지만 여자분들이 좀 더 열심히시죠. 외모 지상주의, 루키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외모 지상주의. 열심히 가꾸는데 모든 정력을 다 낭비하고 돈과 또 시간을 다 낭비하는 그런 삶에서 이제 벗어나야 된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더 무서운 게 뭡니까? 상대주의죠. 진리는 분명히 성경 안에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야기할 때는 우리도 그렇게 말하, 알고 있다고 맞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내가 슈퍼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어, 어떤 계산을 할 때, 누구하고 만나서 어떤 거래처에 거래를 할 때 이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이 나를 지배를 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내 속에서 지배를 하고 밖으로 나가면 나한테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바깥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서 드렸던 그 의식, 그 의식을 그대로 가정이나 직장이나 거래처에 그대로 갖고 가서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야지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삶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질 때문에 하나님 놓치지 말고 외모 거치장하느라고 마음 다 빼앗기지 말고 또 내 생각만 정답인 것처럼 교만하게 그렇게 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성경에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마태복음에 나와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예, 잘 아시죠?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있습니다. 이걸 가정으로 끌고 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 그 사랑을 가정에서 실천하고 직장과 동료들에게 실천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삶으로서의 예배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가슴 가운데 새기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생활하는 그런 삶이 바로 예배의 삶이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요? 그러면 대부분 뭐라고 얘기할까요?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부분 얘기하고 저도 그렇게 얘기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마음 편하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구절은 다 아는 구절이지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저 따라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늘 이 뜻 기억하며 살아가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가정에서 직장에서 지역 주민들과 어떻게 살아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 여러 가지 뜻 중에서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렇죠? 이 뜻 하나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을 예배처럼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믿음을 갖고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가 모여서 정해진 시간에 절차를 밟는 이런 예배만 더 중요하게 여겼다면 이제 앞으로는 우리 가정 속에서 만나는 가족들과 함께 또 직장인들과 함께 내가 더 헌신하고 내가 더 그들과 충성할 때 그들은 예수 믿는 우리들을 보면서 아, 교회 다니는 사람 정말 뭔가 다르구나 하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교회가 열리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 그런 터를 우리가 삶을 통해서 닦아줄 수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 전도축제나 아니면 그렇게 우리 큰 행사 있죠. 십일월 달에 있을 전도축제 같을 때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삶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그때 한번 교회 나와라 그러면 아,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 뭔가 있구나 하면서 마음을 오픈할 수가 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전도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성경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삶으로서 예배를 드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 통해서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결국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의 통로, 전도의 통로가 삶으로서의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우리 주변이 더욱더 행복해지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